레드 게이트가 열립니다. 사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희진 헌터님,
김철이 해낸 건가?
고명환, 윤기종 헌터님, 성진호 헌터님. 게이트가 사라졌어. 설마 여기 계신 분들이 전부입니까?
하급 헌터들만 돌아왔다고?
가자, 데려다 줄게.
이봐요, 잠깐 이야기 좀 합시다.
지금은 피곤하네요.
우리는 이번 일로 9명의 길드원을 잃었습니다. 사장인 내가 몇 가지 물어볼 권리 정도는 있을 텐데요.
내가 그 나머지 세 사람을 구했어. 당신이 사장이라면 먼저 감사라도 하는 게 도리가 아닌가?
나도 예민해져 있었군. 미안합니다. 나를 상대로 저 정도 배짱을 부릴 수 있다니.
조심히 가세요.
고생했어. 이거 하나라도 건졌으니 다행이네. 어, 송이야. 나와, 태워줄게.
응? 송이라면 설마...
안녕하세요, 오빠. 안녕하세요, 공대장님.
잠은 좀 잤어?
한숨도 못 잤어요. 오빠는 좀 주무셨어요?
눈만 붙이고 나왔지 뭐.
밤? 한숨도? 피곤? 형님? 한송이 양은 미성년자입니다, 형님.
그런데
아닙니다, 형님.
앞으로 어떻게 할 생각이야?
간단한 필기시험만 치르면 길드마스터 면허가 바로 나옵니다. 그걸 가지고 저희 아버지와 딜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형님은 이제 어떻게 지내실 예정이십니까?
당분간 연락이 안 될 거야.
형님, 만약 제가 번거로우신 거라면 말씀하세요.
진호야, 넌 날 어떻게 생각하냐?
저한테는 형이 하나 있습니다. 형제끼리 보낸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
제게는 형님이 친형보다 더 형 같습니다.
그렇다면 나도 너를 동생으로 생각하마.
형님, 한번 안아드려도 되겠습니까?
야, 너 취했어 임마.
큰 사고가 있었다는데 그것이 사실입니까?
상급 헌터가 모두 사망하고 하급 헌터들만 살아 돌아온 게 맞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고가 난 것은 맞지만 조력자 같은 건 없었습니다. 질문은 여기까지만 받겠습니다.
조력자? 저건 내 얘기 아니야?
유진 길드를 네가 맡아보고 싶다는 거냐?
그렇습니다, 아버지.
들어오시게. 레드게이트 사건의 생존자 중 한 분인 고명환 헌터님이시다. 그날 거기에 누가 있었는지 내 아들에게도 알려주시오.
네, 한송이 양과 성진우 씨입니다.
내가 실력 있는 헌터들을 수소문하고 있는 건 알고 있을 거다. 조력자가 있다는 의심이 생긴 시점에서 조사를 안 해볼 수가 없더구나. 내 공격된 멤버에 그렇게 찾던 사람의 이름이 들어가 있었다니. 인정하느냐?
인정합니다. 그래도 제게 유진 길드를 맡겨주시겠습니까?
알겠다. 내게 유진 길드를 맡겨보마.
예? 어째서?
네가 말했지 않느냐? 외부인에게 길드를 맡기는 것은 위험하다고. 이 성진우라는 헌터, 유진으로 데려올 수 있겠느냐?
해보겠습니다.